자, 우리 옆에 분과 다시 한번 인사하기 원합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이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다 보면 오늘날 우리들의 시각으로 볼 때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운 이야기가 또 하나 등장합니다. 자, 바로 헤렘이라는 교리인데요. 바로 이때 헤렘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서 우리말로 하면 진멸하다 내지는 몰살시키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에는 바로 이 단어가 무려 27번이나 사용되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그 땅을 진멸하고 몰살시키는 것에 그야말로 엄청난 에너지를 쏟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들이 점령한 땅마다 모조리 진멸해 버리는데요. 자, 여호수아서 6장을 보니까 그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후에 여리고성을 완전히 흔적도 없이 지워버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아이성이라는 곳을 이렇게 전투로 빼앗은 다음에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진멸해 버립니다. 자, 이때 이 진멸이라는 말은 그 성에서 살아남은 자가 있다 없다? 예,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서 거주하고 있던 사람들을 모조리 칼로 쳐서 진멸합니다. 자, 이것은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우리 다 같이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성읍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자, 잔혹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왕은 다 불태워버리고 좌우지간 호흡이 있는 모든 것들은 짐승이든 사람이든 가리지 않고 모조리 다 도륙해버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면 기독교인들이 이교도들을 대규모로 학살한다거나 소위 말해 인종 청소를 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을 이론적 근거로 사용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을 남김없이 진멸했듯이, 자, 우리도 역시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마음껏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땅을 빼앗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11세기부터 13세기에 벌어진 십자군 원정인데요. 당시 이 서유럽에 있는 기독교 국가들은 이슬람 교도로부터 성지를 회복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침략합니다. 자, 그리고 그 성에 들어가 진짜로 어린아이부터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닥치는 대로 약탈하고 죽여버립니다. 막 남자들은요, 막 보는 여자들마다 막 몹쓸 짓을 하고요. 자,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눈앞에 보이는 어린아이의 목을 칼로 베어버리는 거예요. 자, 왜 그렇습니까? 자, 그들은 반드시 진멸을 해야 되는 이교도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또한 영국의 청교도들이 아메리칸 대륙에 상륙해서 자, 그곳에 살고 있는 인디안들의 생명을 빼앗을 때에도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이 이론적 근거로 사용되었습니다. 사실 역사를 좀 공부하다 보면 열받는 것이 이 청교도들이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배은망덕한 사람들이에요. 자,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주한 다음에 그들이 농사에 실패하고 너무 이 겨울이 혹독하다 보니까 이주한 사람들의 3분의 1이 죽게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그들을 도와준 사람들이 그곳에 살고 있었던 인디언들입니다. 자, 자신들의 식량을 나눠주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부지하게 해주고요. 심지어 그곳에서 농사 짓는 법을 소개하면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법을 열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좀 살만하니까 갑자기 이 청교도들이 예수 안 믿는다는 이유로 이 인디안들에게 또 몹쓸 짓을 하는 겁니다. 여자들을 잡아다가 또 몹쓸 짓을 하고요. 그냥 가지고 있는 총과 칼로를 이용해가지고 그곳에 있는 원주민들을 도륙해버립니다. 왜요? 본래 그 땅을 살고 있는 인디언들은 가나안 민족이고 자신들은 이들을 진멸해야 되는 이스라엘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최근에는요, 가장 최근에는 1948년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팔레스타인 반도에 자신들만의 국가를 건설하겠다라는 이유로 무려 1000년 이상 그 땅에 살고 있었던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잔혹하게 학살합니다. 이 탱크를 이렇게 들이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최첨단 무기를 동원해서 그곳에 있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갑자기 쫓겨나게 돼요. 자, 왜 그렇게 잔혹한 학살을 하는 줄 아십니까? 자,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까지도 그 땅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었고 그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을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바로 이러한 역사의 흐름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자기 자식들만 새끼고 남의 자식들은 새끼도 아니냐? 이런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을까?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을 살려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모조리 진멸하시는 분이 바로 진정으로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야만인에 불과한 것이 아니냐는 공격들이 우리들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경에 나오는 바로 이 헤렘이라는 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독교 논리들이 개발되었는데요. 자, 그것을 몇 가지 소개하자면, 자, 어떤 분들은 고대 중동에서 본래 전쟁이 나면 본디 이렇게 싹쓸이 하는 것이 일반적인 문화였다라고 증거를 내밉니다. 자, 그래서 한 민족이 자신이 정복한 피지배 민족을 이렇게 학대하는 것은 굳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전 인류에게 나타난 보편적인 현상이었다라고 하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다소 방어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자주 사용되는 기법인 과장법이라는 설명을 붙이기도 합니다. 자, 이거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는 것이 사실 성경에 보면 과장법이 사용되긴 사용되거든요. 자, 예를 들면 로마서 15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부터 일루리곤까지 복음을 편만하게 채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이거 자신이 혼자 들어가서 지중해에 있는 모든 국가에 복음을 가득 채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냉정하게 말하면 사도 바울은 그 지역에 복음을 가득 채웠을까요? 못 채웠을까요? 헷갈리죠? 아직은 못 채웠어요. 그 중 큰 도시에 가가지고 몇 명씩 전도를 해놓았을 뿐입니다. 아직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복음을 영접한 거 아닙니다. 자, 그래놓고 자신이 지중해 지역의 모든 도시에 복음을 가득 채웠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과장법에 해당되죠. 또한 예수님께서 내 눈이 범죄하거든 그 눈을 어떻게 해버리라 그러죠? 빼버리라. 자, 네 손이 범죄를 하면 이것을 도끼로 어떻게 버리라고요? 찍어버리라. 이거 진짜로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그만큼 이런 과장을 통해서 이게 정말로 끔찍한 일이니 죄를 짓지 말라는 것을 경고하는 말씀인 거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로 이런 차원에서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헤렘도 과장법으로 해석하시곤 합니다. 자, 실제로 12장까지는 다 전멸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13장을 보니까 원주민들이 살아있어요.
심지어 사사기 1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가나안 원주민들이요 훨씬 더 숫자가 많고 강대합니다. 그래서 맨날 전쟁이 벌어질 때에 벌벌 떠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전에는 다 죽였다고 하는데 그 뒤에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아남아 있는 거 보니까 나름대로 이런 해석도 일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바로 이것을 영적 전쟁에 대한 상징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자, 가나안은 사탄을 상징하는데 여호수아서는 진멸이라는 용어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탄을 반드시 물리쳐야 된다라고 해석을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가나안 원주민들의 죄가 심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를 심판하신다라고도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한 네 가지를 소개했는데 하나같이 다 일리가 있고 오늘날 성도들에게 크게 지지를 받고 있는 이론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은 바로 이러한 주장들과 함께 반드시 고려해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자, 여호수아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투에서 승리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학적인 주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어떻게 하면 그들이 차지한 땅을 그들이 차지한 땅이 거룩해질 수 있을까의 문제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차지한 땅이 거룩해질 수 있을까?
거룩해질 수 있을까?
자, 그러니까 우리들 입장에서는요, 거룩이 소중해요? 땅이 소중해요? 어휴, 할렐루야. <laughs> 우리는 뭐 이렇게 땅 문서 많아지고 집 문서 많아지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자산 가치가 높아지는 것. 그런데 성경의 주된 관심은 거룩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들이 차지한 땅이 거룩해질 수 있을까? 자, 그러니까 그들이 차지하게 될 가나안 땅은 단순히 그들에게 풍성한 먹을거리를 제공해주는 땅이 아니라 그들이 무엇보다 거룩하게 구분해야 되는 하나님의 처소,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소에 해당된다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나안 땅은 성소에 해당된다.
성소에 해당된다.
실제로 신명기 33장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곧 들어갈 약속의 땅이 사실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처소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땅이 약속의 땅일 수 있는 이유는 그 땅이 적과 꿀이 넘쳐서가 아니라 바로 그 땅에 누가 머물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머물고 그 땅에 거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 땅이 하나의 거대한 성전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약속의 땅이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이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울리지 않는 너의 대적을 쫓아내라고 권면합니다. 쉽게 말하면 네가 이제 들어갈 땅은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처소, 성전이니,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는 제거할 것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흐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일까요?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해가는 이 과정을 추적해보면 좀 특이한 구석이 있습니다. 자, 여호수아 3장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는데요. 자, 맨 선봉에 누가 서게 됩니까? 제사장들이 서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원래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선봉에는요 가장 뭘 잘하는 사람? 예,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서요. 자, 그런데 맨 앞에 누가 선다고요? 제사장이 서요. 자, 그리고 5장을 보면 그 땅에 들어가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는 줄 아세요? 식량을 확보하고 무기를 점검하고 이런 내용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자마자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킵니다. 자, 그리고 지휘관인 이 여호수아도요, 군사회의하는 장면 하나도 없고요, 번번이 하나님께 나아가 뭘 합니까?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쯤 되면 이게 뭐 군대인지 뭐 기도원인지 모를 정도로 이 여호수아가 전쟁 준비는 안 하고 맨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할 때 난공불락의 성인 여리고성은 막 싸움도 안 하고 무너지고요. 그들이 순종하지 않고 탐욕을 부렸더니 조그만 성인 아이성도 쉽사리 함락시키지 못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들의 전쟁은 한 번도 군사력에 의해서 승부가 나지 않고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순종하는가의 문제로 결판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하고 난 이후에 한결같이 온전히 바쳤다라는 표현이 담겨 있는데요. 자, 이것은 진멸의 의미도 있지만 원어상으로 볼 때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온전히 태우는 제사, 온전히 바치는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 자, 그러니까 여호수아서에는 정말 명확한 신학적인 주제가 한 가지 흐르고 있는데요. 가나안 땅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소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제거되어야 하는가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해져야 한다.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는 욕심을 제거해야 된다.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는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제거할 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결단코 생명을 누릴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실제로 교회를 개척해 보니까요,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이 주변 정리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본래 제가 이제 정읍에서 이 목회하던 터가 당구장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 당구장이 변하여 교회 되니까 좋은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습도 관리가 완벽해요. 당구 다이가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게 나무로 만든 거랑 습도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을 막 교회로 만드니까 이 교회가 얼마나 항상 뽀송뽀송한지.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주변에 있는 후배들한테 야, 무조건 당구장을 인수해서 교회를 세워라. 참 좋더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줍니다. 자, 그런데 단점이 있는데요. 그 자리에 오신 분들이 당구만 친 게 아니라 담배를 어찌나 폈는지 교회 천장이 다 누렇게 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그 누런 거를 하얀색 페인트로 칠하는 과정이 동반돼야 되고요. 바닥에 카페트가 깔려 있는데요. 이곳저곳에 누가 침 뱉고 가래 뱉은 것들이 막 쌓여가지고 굳어 있는데 그거 뭐 제가 저희 아버지랑 같이 떼어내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자, 그러니까 제거해야 될 것을 제거해야지 교회가 되는 거예요. 또한 한 번은요, 재미난 일이 있었는데요. 교회를 들어갔는데 이 교회 안에 막걸리 냄새가 진동하는 거예요. 어때요? 참 좋죠?
알고 보았더니 한 성도님이 자신의 집에서 동동주를 담그다가 그 냄새가 너무 지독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어디에 가져왔어요? 교회 창고에 <laughs> 가져다 놨는데 그 밀폐된 공간에 그 동동주가 발효가 되니 얼마나가 냄새가 지독합니까? 그래서 하루는 제가 꾹 참고 앉아서 기도하는데 자꾸 정신이 알딸딸해지고 동공이 축소되고 <laughs> 왠지 기분이 좋아지고 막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본래 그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없어서 그냥 그것이랑 좀 안 맞는 체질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을 몇 시간이고 계속 취하니까 막 공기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공기에 취한 거예요. 얼굴도 벌겋게 되고. 자, 그래서 얼른 전화를 걸어서 그 동동주 주인에게 그것을 가져가라고 했는데요. 그분은 화가 나요, 안 나요? 나요. 귀찮아 죽겠는데 교회 와서 <laughs> 그것을 가져가라고 하니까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요. 갑자기 전화해서 벼랑간에 그것을 가지고 하니까 가져가라니까 기분이 상했지만 저로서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요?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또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교회 바로 옆에 음악 연습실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제가 어쩔 때는 하루 종일 누군가가 노래 연습을 하는 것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그분은 제가 듣고 있는지 모를 거예요. 벽을 하나 두고 저쪽에서 막 드럼을 치고 기타를 치면서 막 노래를 부르는데요. 제 사무실에 앉아 있으면 직격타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그렇게 하루는 가만히 앉아서 그 노래를 하루 종일 듣다가 앉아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귓가에 음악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laughs> 말아요. 제가 그래서 친구 목사들한테 이야기했더니 그거 하나님의 응답 아니네요. 걱정하지 말라는. <laughs> 근데 그 응답 아닙니다. 뭐냐면 하루 종일 제가 그 자리에 앉아서 듣는 것들이 이제 생각난 거죠. 뭐 그거 생각나는 건 좀 괜찮은데 어쩔 때는 막걸리 앉아 막 이런 게 떠올리기도 하고요. 자꾸만 제가 듣고 있는 거, 평상시에 무엇을 가까이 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자뿐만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모여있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강대상에 십자가를 걸어놔야지 이 앞에 불상을 걸어놓아서는 안 되고요. 자, 이 자리에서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욕설을 해서도 안 되고요. 음란물을 보아서도 안 되고요. 서로가 상호간에 이 자리에서 정치적인 주장을 앞세워서도 안 됩니다. 자, 우리는 그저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 되도록 이 자리에서만큼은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는 제거할 것을 제거해야 된다.
제거할 것을 제거해야 된다.
자, 그런데요, 바로 이런 메시지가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정말로 중요하고도 부담스러운 메시지가 되는데요. 자, 고린도전서 3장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을 정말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면서부터 우리들의 심령에 성령께서 거하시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된 존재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 모두는 교회라는 공간에 나와서 단순히 언행심사를 조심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스스로가 성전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우리 삶 가운데 철저히 거절해야 될 것을 거절하고 제거할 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이 작은 허물로 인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거룩을 쉽사리 잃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때문에 거룩에 있어서는 타협이 있어서는 안 된다. 너희가 10시간을 기도를 해도 한 달 내내 예배 생활을 철저히 준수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제거하지 못한 이 한두 가지 악으로 인해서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무너질 수 있다라고 이 여호수아서 말씀을 통해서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거절할 것을 거절해야 합니다. 제거해야 될 것을 철저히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아무것도 거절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제거하지 못하면 우리는 반드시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을 보니까 모세도 역시 이와 비슷한 권면을 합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제거할 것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면 너희는 필연적으로 유혹을 받아 배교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과 혼인하지 말라. 그들의 음식을 먹지 말고 그들의 문화를 따르지 말라.
여러분, 이 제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이 새벽 예배를 계속해서 참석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 어쩌다 한번 나오시려고 한다면, 아, 일어나는 것이 참 어렵겠구나. 어떻게 새벽 4시 반에 일어날 수 있을까? 이게 고민이에요. 자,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뭐가 힘든 일인 줄 아세요? 새벽 예배 계속 나가려면 10시 전에는 자야 되는데 10시 전에 자는 것이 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일단 TV를 틀어보면 10시 이후에 재미난 예능 프로그램이 우리들에게 막 쏟아지고요. 자, 그리고 자려고 TV를 껐다고 하더라도요, 손에 뭐가 있어요? 스마트폰이 있어서 그거 막 보고 이러다 보면 금방 12시, 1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새벽 예배 참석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일찍 일어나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일찍 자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포기하는 거, 제거하는 거. 자, 뿐만 아닙니다. 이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거 목사님 참 어려우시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물론 어렵긴 합니다. 제가 오늘부로 설교 한 번 더 늘었어요. 원래는 이제 8번 설교를 했는데 맞나요? 5번, 7번, 8, 몇 번 했죠? 네, 했는데 하여튼 주일 오후 예배가 <laughs> 추가돼가지고 한 번 더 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참 힘든 게 뭐냐면요, 자꾸 예화가 겹쳐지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경험 세계가 이렇게 한정돼 있지 않습니까? 맨날 그 했던 이야기가 또 나오고 나오고, 물론 성경 본문은 계속 다르고 해설은 다른데 거기에 적용되는 양념이 자꾸 반복되는 것 같아서 고민이 돼요. 그래서 요즘에 사모님이 자꾸 겹쳐 막 이러면서 <laughs> 전에 했던 얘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막 제가 아주 송구스러운데 뭐 어떡하겠어요. 제가 뭐 갑자기 뭐 깡패가 됐다가 갑자기 뭐 목사가 되고 뭐 이런 경험이 또 나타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어찌됐건 늘상 새로운 이야기 하는 것도 물론 어렵긴 어려운데요. 사실은 이 강대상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어려운 게 아니라요, 목사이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게 절제하고 통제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렵더라고요. 이제 와서 이야기지만 이 코로나 초창기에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머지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못 드리게 되지 않았습니까? 첫 주에는요, 그렇게 못 드리고 나니까 불안감이 찾아와가지고, 하나님 어떡합니까? 교회 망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한 주 딱 지나다 보니까 우리 교인들이 너무 충성된 거예요. 교회가 코로나가 와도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자기 교회들 아니라고 아멘들 안 하시는데 교회가 엄청나게 탄탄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2주 때 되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이거 수요일 금요일날 예배 안 드리니까 이거 좀 괜찮네 이런 마음이 <laughs> 조금 들어왔어요. 조금이 아니라 꽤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예배가 없으니까 굉장히 자유롭고 뭔가 그때 원하는 것을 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 어때요? 예배 다시 재개하니까 너무 설레고 좋아요? 아니면 좀 불편해요? 아유, 할렐루야. <laughs> 그렇다면 다행인데 뭐 예배가 다시 시작됨으로 인해서 이것이 굉장히 이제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는 마치 누룩과 같아서 아주 작은 양으로도 집채만한 밀가루 덩어리를 좋게 말하면 발효고 나쁘게 말하면 부패시킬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 집채만한 항아리에 있는 포도주를 모두 다 부풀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죄악의 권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싸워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거예요. 도루묵이 되기 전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고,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고, 한 번 영접한 이후에, 한 번 돌이킨 이후에 나타난 너희들의 변화를 소중하게 간직하기 위해서 노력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말로 실수한 사람이 자꾸만 또다시 말로 실수해서는 안 됩니다. 돈으로 망한 사람이 자꾸 그 돈에 매여서 엉뚱한 일을 벌여서는 안 됩니다. 나를 방탕하게 만들고 나의 총기를 흐리는 그 무엇인가가 여러분들에게 완전히 진멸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바로 이 말씀에 귀 기울여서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 앞에 완전한 성도요, 온전한 군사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